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 아, 무더운 날씨 중에 가장 습함이 강한 날씨입니다. 지금 보면 아, 이십사 년 팔월달, 팔월이 시작됐는데 지금 팔월 초에 다 휴가 갔습니다. 대학생들도 휴가 갔고, 직장인들도 휴가 갔고, 신혼부부들도 휴가 갔고, 솔로도 휴가 갔고, 장사하시는 분도 휴가 갔고, 다른 전국의 공인중개사분들도 다 휴가 갔습니다. <laughs> 누구만 안 갔냐? 저만 안 갔습니다. 아, 왜냐? 저는 그 전에 이미 갔다 왔거든요. 예, 간헐적으로 휴가를 많이 갔다 왔습니다. 물론 다른 분들은 그 시간에 일했겠지만요. 아, 저는 이런 생각입니다. 남들이 꼭 휴가 가야 될 때 나까지 갈 필요 있는가? 어, 나는 다르게 움직일 수 있다. 그래서 저는 남들이 휴가 갈 때 오히려 미친 듯이 일하고, 남들이 돌아왔을 때 저는 또, 어, 제가 원할 때 휴가를 갈 겁니다. 생각해보면 남들이 다 휴가 떠날 때 휴가 가잖아요. 비용만 비싸요. 숙박비, 뭐 식비, 뭐 교통비, 모든 것들이 더블입니다. 더블. 하지만 <laughs> 남들이 휴가 안 가고 <laughs> 이제 다 일할 때, 어? 대학생들도 이제 학기가 시작했을 때 그때 여행 가잖아요. 모든 게 싸요. 숙박비, 렌트카 빌리는 비용도 그렇고 모든 게 저렴하기 때문에 저는 추후에 휴가를 갈 계획이고요. 나 이런 게 재밌습니다. 남들이 휴가를 다 떠난다고 해서 나까지 떠날 필요가 있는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 나는 남들과 거꾸로 남들이 쉴 때 미친 듯이 일하고 남들이 일할 때는 쉬겠다. 이런 <laughs> 생각입니다. 아, 정말 재밌죠? 그런 것들이 거꾸로 가야 돼요. 거꾸로. 아, 중요한 이야기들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어, 경제적으로도 사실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어, 좀 똑같은 부분이에요. 어떤 게 있냐면, 이제 곧 구월 달에 미국의 기준금리가 인하될 예정입니다. 아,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아마 주식 가격이, 어, 조금 급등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아, 미국 주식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다른 저평가된 주식으로, 어, 자금이 흘러갈 상황이 있고요. 또 부동산 가격 같은 경우도 사실 금리가 낮아진다면, 어, 약간의 상승을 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다만 미국이 금리를 내린다고 해서 한국까지 금리를 바로 내릴 것이냐? 그래 보이진 않아요. 왜냐면 미국이 지금 아, 오 점 이오 퍼센트인가? 그리고 한국이 삼 점 오 퍼센트로 알고 있는데 격차가 있기 때문에 미국이 금리를 내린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금리를 바로 내릴 수 있느냐? 그렇진 않다는 거죠. 음. 그래서 상황을 주시하면서 어, 이 자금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야죠. 어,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투자를 할 때조차 대중과 거꾸로 가야 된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막 주식을 막 사들여, 막, 막 쳐올라. 근데 우리 투자자, 우리 공부를 하는 투자자들은 기형적인 현상이라는 거를 캐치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남들이 막 투자를 할 때는 니들 하세요, 하세요 하고 손절을 하고, 남들이 이제 막 안 해 투자를 곤두박쳐, 곤두박질 쳐 막. 그럴 때는 오케이 thank you 하면서 줍는 이런 시나리오가 필요한 거죠. 부동산도 마찬가지죠. 남들이 막 지금 아니면 집 못 산다, 사야 된다, 사야 된다 막 영끌해서 사. 그때 아이고 님들 많이 사세요, 사세요 이렇게 하고 이제 그 뒤에 또 하락기가 옵니다. 아, 막 폭락한다, 건설 경기가 너무 났다, 미분양 난다 이럴 때 우리는 주워야 됩니다. 아, 이게 사실 역설적으로 쉽진 않습니다. 공부를 해야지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사업도 마찬가지고 투자도 마찬가지고 어, 무단한 노력과 공부를 해야지만, 어, 내가 깨어 있어야지만 이 모든 것들을 거꾸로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쨌든 오늘 무더운 팔월에 다들 휴가 갔는데 남들이 휴가를 갔다 그래서 나까지 꼭 가야 되나? 어, 이런 역설적인 생각을 하니까 너무 재밌었고요. 투자도 마찬가지로 남들이 투자할 때는 나는 멈칫, 그리고 남들이 죽겠다고 해서 이 가-, 자산 가격이 낮아질 때 줍는, 어, 이런 거꾸로 가는 형태를 취해야겠다. 어, 이런 생각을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